안녕하십니까. 뉴스타트 박학근티비의 박학근입니다. 예, 오늘 이 유튜브 촬영하려고 이 제주의 이제 펜션에 이 야자수 아래에 딱 앉아가지고 머리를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 새소리 그리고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소리, 아, 뭐라고 이게, 저는 그 행복이라는 말을 사실은 에, 그걸 이렇게 그런 단어 자체도 몰랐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암이 걸려가지고 딱 된 이 치유를 하면서 행복이라는 단어도 알게 되고 사랑이라는 단어도 알게 되고, 경상도 사람들은 이 그런 말 쓰고 이러면은 좀 뭐라 그럴까, 남자답지 않다 이렇게 느끼고, 뭐 그렇게 저도 그렇게 생활을 하고 좀 창피하다, 응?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암 치유하면서 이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하니까 이 평범한 일상이 이렇게 에, 행복하고 뭐라 그럴까, 이 좋다는 것, 내가 밥을 먹고 걸어 다니고 이런 새소리, 좋은 새소리와 이 바람소리, 그리고 이 선선함, 이런 것들 있잖아요. 꽃을 보면은 꽃이 아 이렇게 예뻐 보이기도 하고, 예전에는 그런 꽃들 뭐 보면은 그냥 지나쳤는데, 오늘 오전에 이제 이 캠프가 시작돼 가지고 이 첫 이제 이 산책 코스를 이 절물 자연휴양림이라고 거기로 갔어요. 네. 거기를 딱 들어서는 순간에 이 삼나무가 거기가 팍팍히 들어 있었거든요. 그 소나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예, 산책로가 이 산을 이 한라산 중턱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고, 거기에서 막 이 새소리, 그, 이 나, 자연이 아주 그 그대로 보존돼 있어 가지고 이 얼음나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시골에 아주 깊은 산에 가면은 이렇게 열리는 다, 나무가, 나무가 있거든요. 그 열매까지도 보고 거기에서 이제 새소리가 쫙 들려오는 그런, 그리고 이 나무와 나무 사이에 이 바람이 싹 들어와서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것들. 아, 그런 것들을 느끼고, 아, 기분 좋다. 그 오늘 이 참가자분들도, 예, 딱 그냥 들리는 그냥 얘기가, 아, 좋다, 아, 좋다, 아, 이런 걸 못 느꼈어, 이런 말씀을 하신다. 이 또 그리고 이 제주라는 이런 이 그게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오잖아요, 그죠? 그럼 또 어디 해외 간다는 그런 느낌. 예? 그리고 막 이 오기 전에 이 화장하고 좋은 옷 탁 입고 막 설레는 것. 그리고 또 이제 이 참가자분들이 이제 또 이 매일 이 화면으로만 보던 저를 이제 보고 궁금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아마 그러신가 봐요. 저도 이제 어떤 이 유튜브를 계속 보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자꾸 보여지거든요. 어, 그래서 저 사람 한번 만나봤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기분으로 오셨던 것 같아요. 그 이 핸드폰 하나, 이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 속에서 우리가 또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에서 웃고 울고 하는 것들 이런 거 보면 이 살아있음에 감사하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하다. 저는 이제 이 아시다시피 여러 사람들을 이제 암 환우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예, 그분들 만나고 이러면은 사실 이런 일상에 대해서 이 진짜 이 감사하고 이 기쁘고 행복하다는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 느끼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아, 나는 그래도 지금 그것을 느끼고 있구나. 물론 이제 우리가 언젠가는 또 가야 되잖아요. 누구 안 가는 사람 없고. 그래 생각들.
지금 이제 오늘은 이제 이 얘기를 왠지 막 뭐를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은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느 순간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떨 때는 제가 뭐가 잘났다고 여러분들을 가르쳐 드리려고 그런다. 이 시건방지다. 이런 생각들이 들 때가 있어요. 에, 이게 이제 유튜브 촬영하다 보면은 뭔가를 뭐 알려드리고 싶은데 또 받아주는 입장에서는 또 이게 아이고 지가 뭐 한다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가끔은 어 제가 많이 뭐 아는 것도 없고 그런데 이런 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좀 주제를 넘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또 많이 해봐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사실 이제 그 제목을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이런 주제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 제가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거의 십 년이잖아요. 지금 이제 몇 달만 있으면 십 년, 만으로 십 년이 돼. 이 진짜 세상의 진리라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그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냥 지워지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꾸준히 노력하고 갈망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런 이 하나씩 하나씩 얻어지는 것들, 행복들. 어, 물론 뭐, 어, 돈을 버는 것도 마찬가지겠고, 이 건강을 회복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 어떤 것도 어떤 지식을 쌓는 것도 마찬가지고, 명예를 얻는 것도 마찬가지고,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 자기가 한 만큼 이 내게 주어진다는 것. 음? 어, 이런 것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려 그러니까 여기 이 자리에 딱 앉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빨리 얘기하고 뭐, 어, 그렇게 했던 거 말고 오늘 좀 이렇게 자연을 즐기면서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을 좀 하고 싶었어요.
예, 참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참 힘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전이가 되고 재발되셔가지고 참 병상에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분들. 음. 예, 저는 그런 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어요. 힘들고 외롭고 참 이게 끝이구나 라고는 이런 조바심을 내고 이런 불안한 마음들, 결국에는 그 생각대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꿈과 희망, 일어나서 벌떡 나도 저, 저처럼 그 일상을 느끼자. 꼭 이렇게까지 되는 거 아니더라도 그 생활 속에서, 저도 병실 생활 많이 해봤거든요. 창문 안에 딱 그 갇혀 있으면은 어디 바깥에 멀리 나가지도 못하고 보이는 것은 그냥 그 창문 속에 있는 요 일상들, 그게 다예요. 그러면서 꿈을 꿨어요. 저는 부지런히 운동을 하고 이 몸을 가꾸고 그러면은 나도 저기에 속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창문 너머 보이는 사람들이 막 건강하게 걸어 다니잖아요. 그때에 나는 비록 여기에서 배를 가르고 이렇게 움켜쥐고 있지만은 언젠가는 나도 옛날처럼 저기에 저 사람들한테 속할 것이다. 그러면서 제가 할 것을 했단 말이에요. 뭐 운동 좋다 그러니까 운동도 막 하면서 발굽혀 펴기도 하고, 어? 그냥 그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 음? 어떤 처지가 조건이 다 주어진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너 요렇게 해라 그러면서 어떤 조건을 딱 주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공짜라고 그 바가지 꿈에도 생각하지 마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예요. 다 불평, 불공평해요. 제가 보기에. 응? 어떤 사람 가진 사람 속에서 태어난 사람, 어떤 사람은 저 구렁텅이에서 태어나서 끝까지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고, 어? 어떤 사람도 건강으로 따지면은 막 진짜 곧 죽을 사람도 다시 살아나서 어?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건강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가는 경우도, 다 조건들은 다 달라요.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선택을 하고 어떻게 그것을 이겨낼 것인가, 응? 그것은 긍정적인 생각인 것 같더라고요. 희망을 갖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하다 보면은 간절히 그리고 원하는 마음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이다 보면은 해결책이 보이더라 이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결되어 가는 거예요. 꾸준한 노력과 꾸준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특히나 이 치유에서는 이 꾸준함이 있는데 그 꾸준함이 너무 철저함으로 이 다가와 가지고 스트레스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이 정도는 해낼 수 있어. 난 이거 꼭 오늘 몫이니까 해야 돼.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꾸준하게 하는데 오늘 힘들면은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 진정한 자유함과 기쁨이 함께 하면은 성공하더라 이거예요. 그분들이 건강을 회복하는데 엄청나게 잘 하시더라 이거죠. 그래서 조건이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떤 조건에 있다 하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자기가 이 노력하다 보면은 반드시 좋은 날이 옵니다. 지레 겁을 먹고 이런 생각들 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매일 아침에 이 기도하는 것 있잖아요. 이 기도가 사실은 저를 지금까지 있게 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십 년에 하루도 아침부터 시작해 일 분부터 시작해 일어나세요. 그죠? 그러면서 하루의 시작은 아침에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그 하루를 어, 보낼 수 있을 게 눈을 떠주게 한 하나님에 대한 감사. 감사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런 좋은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것만으로의 감사. 여러 가지 감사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어딘가에 갈 수 있다는 이런 꿈을 어? 가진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쁨이에요. 그리고 아침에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쁨이에요. 음? 참 그런 것들에 대한 감사들.
이런 것들로 시작을 해서, 그리고 내가 어저께 무엇을 잘못해서 후회하는, 누구한테 미안한 행동을 했을 때 그런 것들에 대한 이 반성의 기도도 하고, 그리고 자, 내가 이 중보기도라고 그러죠. 그게 누군가를 위해서 그분의 이 행복과 건강회복을 위한 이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머리를 떠올리면서 그분들을 계속. 그래서 저는 그걸 구십오 퍼센트를 해요. 그리고 이제 저에 대한 기도는 딱 오 퍼센트만 합니다. 오 퍼센트 자격증을 제가 받았으니까 너는 오 퍼센트만 해라. 응? 결국에는 그 구십오 퍼센트가 남을 위한 기도인 것 같지만은 결국에는 나를 위한 기도다. 그런 기도를 함으로써 제가 마음이 굉장히 기분이 좋고, 아, 내가 그래도 이런 이 배 세 번 가르고 아무것도 없는 후질구름한 인생이지만은 그래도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있구나. 이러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이 매일 기도하는 것들이 이 하루를 보내는 거에 대한 또 이 기도를 하잖아요. 아, 오늘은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보낼까, 이런 생각도. 그런 것들이 하루하루가 쌓여가 십 년이 지금까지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에, 이 거창한 이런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낼 것인가 하면서 꾸준히 하시면은 아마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공짜는 없다. 응? 자기가 노력한 만큼 한, 이루어진다. 그런 것을 이 평범한 것이었지만은 진정으로 깨닫게 되는 이런 이 암이 걸려가지고 치유를 하면서 그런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냥 제가 노력한 만큼 그 어떤 것이라도 욕심내지 않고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것, 그냥 내가 땀 흘려서 에, 이루어지면은 그걸로서 받아 생기면은 그냥 그거에 대한 감사하고, 음? 그래서 이, 뭐 이런 이 캠프나 우리 센터를 짓고 뭘 하고 이래도 늘 기분이 좋아요. 내가 아이고 살아있으니까 이것도 하는 거구나, 이런 기쁨으로 해요. 그래서 큰 무리를 하지 않거든요.
예전에는 막 무조건 해가지고 아, 이거 해가지고 뭐 돈을 벌어야 되겠다, 막 이거 안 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조바심을 내고 했는데 그렇게 해봐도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 거는. 음? 그래서 지금은 뭐냐면 마음이 편해요. 그냥 그냥 뭐 되면은 좋고 나는 그냥 나름의 최선을 다하는 거죠. 어, 되면 좋고 안 돼도 뭐, 아, 하나님이 그만하라 그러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니까 모든 것들이 오히려 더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조바심 낼 때보다. 그래서 이 치유도 그런 것 같아요. 막 내가 어떤 성과를 내야 되겠다, 빨리 저 암을 없애야 되겠다 이러는 것보다 그냥 아주 그저 하루하루 그냥 이 순간을 기쁨으로 즐기고 이러면은 그런 것, 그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오히려 이 치유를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을 더 잘 회복해. 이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쪽으로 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면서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꽤 갔네요. 예. 에, 또 다음에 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아, 구독, 좋아요 이거 눌러 주셔야 돼요. <laughs> 이게 그, 이 추천하는데 이게 필요하다 그러더라고요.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